한덕수는 매국노인가? 매국 예비 음모인가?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국어사전에 매국노를 쳐봤습니다. 매국노, 사사로운 이익을 위하여 나라의 주권이나 이권을 남의 나라에 팔아먹는 행위를 하는 사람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덕수의 행위는 여기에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자 동아일보, 동아일보는 아시다시피 뭐 한덕수 등 보수 세력의 우호적인 신문인데 이 신문에서조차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 장관 한, 한국 대선 전 무역 협상 끝내 선거운동 하려 한다는 것 알게 돼. 이게 동아일보 제목입니다. 미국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멘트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들 국가의 정부, 한국입니다. 선거 전에 무역 협상의 틀을 마련해 미국과의 협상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선거 전에 무역 협상을 틀을 마련하겠다는 것을 원하고 있다. 너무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미국 재무부 장관 입에서 어, 한덕수 등 당신들 미국한테 협상 퍼주기 하고 협상 잘 됐다 이런 것을 보여서 선거 전에 선거운동으로 이용해 먹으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어. 이렇게 속을 훤히 보고 있는 거예요, 미국도. 매국노 무엇입니까? 사사로운 선거의 이익을 위해서 나라의 이권을 남의 나라에 팔아먹는 것. 이 말에 비춰보면 한덕수는 매국노입니다. 국민의힘은 한덕수하고 아무 관계 없잖아요. 같은 당도 아닌데 왜 편들어요? 저는 대통령 권한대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란 대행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한덕수가, 한덕수가 뭐라고 얘기했냐? 미국의 은공을 잊지 말아야 된다. 미국과 싸우지 않겠다. 다들 조용히 하세요. 국익을 위해서 미국과 싸워야죠. 김대중 대통령은 국익을 위해서는 악마와도 손잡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 양쪽 윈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이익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리 퍼주겠다는 거 미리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최상목은 자신의 핸드폰 바꿨다는 걸 거짓말하기 위해서 삼성 갤럭시 핸드폰이 육 개월 만에 고장났다. 이렇게 국익 침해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미국 국채도 갖고 있고. 그래서 제가 한번 꾸짖었는데 한덕수 내란대행 매국노 소리 듣지 않으려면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